축이 이 번이야. 얘 이 축이 이 번이야. 삼 번.
아, 삼 번.
삼 번.
아, 삼 번.
어, 걔가 삼 번이야.
일 번, 이 번, 삼 번.
그렇지. 옳지. 그거 순서대로 맞추는 거야.
이 번에다가
그럼. 그래 저 금을 안다. 나갈 때 들어올 때 저 금을 안 닿기 위해서 그런 거야. 일 번. 여기 붙인 이유는 뭘까요? 여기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놔둔 거는 뭘까?
우회전 다시
뒤가 뒤가 금 안 닿고 널널하기 위해서. 저기, 저기를 저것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뒤가 돌았으면은 감각적으로 못 오지. 딱 끄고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죠. 이쪽으로 오죠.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어. 어, 이쪽으로 오셔, 이쪽으로. 자, 대각선 주행을 하면서 저 우회전할 때 각을 각하고 폭을 줄여 가면서. 어, 자, 어떻게 됐어요? 어, 점점 저, 좁아지죠?
예, 예.
그리고 여기서 서지 말고 얘 조금 지나서 이 붙인 상태에서 돌려버려. 이게 이렇게. 여기 붙인 이유는 뭘까요? 뒤에 널널하라고. 자, 뒤가 돌았죠? 그래 감각적으로 못 오시. 자, 여기가 좁죠? 이쪽으로 오죠. 여기가 넓죠? 또 대각선 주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붙여. 가면서, 가면서. 자, 여기서 쉬, 쉬지 말고 붙인 상태에서 기둥 조금 지나자마자 바로 돌려버려. 그럼 딱 포인트가 딱 맞는 거야. 자, 뒤에 금 안 달라고. 자, 여기 돌았죠? 지금 감각적으로 풀어.
응.
자, 여기 타요. 타. 아주 손님하고 운전하면서. 아, 여기 이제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죠? 어, 가운데 커버 악셀 주면서 가운데 커버를 사용하는 거야. 자, 한 이, 삼 미터 전에는 그래서 양쪽 똑같이 턱 하다가 한 요 정도에서는 이제 커트하면 안 돼. 아, 요 정도. 한 육 미터 정도 저기 꼭지점을 보면서. 어, 여기도 보이지. 두 개가 보이죠. 여기서부터는 타선 대각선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서 붙여줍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그리고 여기에 맞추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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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맞춰. 요 대각. 여기. 요렇게.
붙인 상태. 그래서 그러면서 센터가 딱 맞아. 이렇게. 계속 일어나고 일어나고. 자, 이 정도. 부축률 맞추고 삼철 맞추고. 그때 우리가 풀어 푸는 거야. 이거. 자, 나란히 들어가. 하면서. 완전 겹치려고 그러죠. 여기서 칠 좀 줘봐.
에?
계속 맞춰.
아니, 아니, 아니.
아, 저 위에 있다.
그러면서 이 정도 올리면은 이제 계속 나오고 노란색으로. 밑에 이제 빠른 찍어보는 거야. 이렇게. 어. 딱 맞추거나 양쪽 겹칠 동안 가운데로 보면서 여기서가 중요해. 여기서 오십 퍼센트 필요했어. 딱 맞추거나 일 센티미터만 튀어나오게. 살짝 내려봐. 잘 모르겠으면. 한 요 정도. 완전히 내리지 말고. 자, 요 정도만 딱 맞겠죠. 그죠? 자, 물건 쏟아지지 말라고 안 와가지고 왔어. 저 앞부분이 먼저 낮게 수그려. 자, 이거 안 돼. 이것도 안 돼. 요렇게. 이 정도야. 자, 이제 내려보자. 어디가 먼저다? 앞에가 갖고 뒤가 안 다녔어. 찍었지? 소리도 나고 체인도 쳐주지. 지금 지게발이 끝이야. 찍었다는 거야. 찍은 것만 풀어줘.
아, 찍고, 찍고, 그러면 살짝 돌리나 보다.
그런 게 아니야. 영 점 일 초. 자, 찍었지? 찍은 것만 풀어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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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후진기 해놓고, 뺄 때는 항상 영 점 일 초 나는 여기다. 뒷바퀴 일자. 그리고 여기 앞을 봐. 얼른. 그리고 살짝 빼봐. 자, 노란 거, 아, 저
한 번도 안 타봤어?
네.
파란 거하고 빨간 거.
존나 잘한다 너.
이, 삼, 오 초 과감하게 빼고,
아예 안 해요.
안 타보고 이 정도면 존나 잘하는 거 아니야?
만약 이렇게 붙었으면은
지금 유튜브 돌려봤자.
아니 그래도 실제로 타본 거는 이거 몇 번째야?
안 돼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오늘 처음 탄 거?
공통점이
처음이에요.
존나 잘하는데?
센터 잡으면서, 좋아.
운전의 신이구만.
빨간 거 지나면서.
에이, 아니에요.
진짜.
좋아. 하나.
어, 어, 저기 계시는데.
어, 이렇게. 기아 빼고.
쇼바하고 화장실 갔다 오고.
이게 타치. 완전한 타치. 자, 살짝 들고, 또 수정 만들고. 이렇게. 놓고 앞에 쓰면서, 얘, 그런 상태에서 낮추면서 들어가. 가운데 들어오는 거야. 낮추면서. 낮추면서 이렇게. 자, 한 방에 딱 들어가고, 들락말락. 자, 이렇게. 자, 살짝 들고, 안 와. 이렇게 하면 끝이야. 자, 이 상태로 이제 내리자. 자, 이 상태, 이, 여기도 이 폭하고 똑같아. 가운데 삼, 한 번 맞추길 때까지 이 폭으로 그냥 가는 거야. 자, 왼쪽 보고 악셀 쓰면서 살짝. 자, 이 번이 어디야? 이 번. 이 번. 그렇지. 거기하고 딱 맞춰. 쉬더라도, 쉬더라도. 자, 악셀 살짝. 자, 여기가 딱 가운데야. 이 정도가. 대각선이지. 자, 그때 얘를 직진할 거야. 딱 직진하는 거야. 그리고 쭉 가. 자, 이 번이 어디? 이 번.
일 번.
어.
그렇지. 딱 맞춰. 자, 돌려. 악셀. 자, 여기로 딱 서. 딱 서서 얘는 이렇게 후진을 하는 거예요. 딱. 어, 그대로 빠져나가. 자, 여기까지 왔죠? 봐봐. 여기까지 왔지? 육동이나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시선만 바꿔. 이거 봐. 선생님 이거 봐. 이렇게 했던 거를 이렇게 바꿔. 딱. 아니면은 이쪽 보고 왔으면 그대로 보고 오고. 이 폭 이 정도 좋아요. 어, 좋아. 그때 얘를 이제 뒷대가리를 저 꼭지점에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쳐봐봐. 아까는 앞대가리 쳐박았죠? 이건 뒷대가리를 쳐봐봐. 딱 이렇게 하고, 이거 봐. 그렇게 했던 거를 딱, 어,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삼 번이 어디야? 삼 번. 옳지. 포기하고. 어. 자, 뒷까지 들고 악셀 살짝 치고. 자, 일자, 일자 일자까지 치지 말고, 일자 됐을 때 옆으로. 딱. 삼 번이 어디야? 삼 번. 옳지. 삼 번이 두 번 맞춰야 돼. 어, 그래, 사자가 딱 맞아. 구분도 안 잡고. 알겠죠? 자, 일자 되기 전까지 풀지 마. 일자 되기 전까지 풀지 마. 딱 일자 될 때까지 딱 하고 이제 푸는 거야.
어? 실기를 사백오십.
딱. 아까 이거 붙었죠? 선생님 거는 안 붙었잖아. 어, 이게 편한 거예요. 아니면 바로 올려버려. 아, 브레이크 올려놓고, 그러면 맞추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그려.
솔직히 이거 영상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이거 보내드릴게요.
이 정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까 이렇게 안 와가지고 했던 거. 요 정도만 하고 내리고. 여기 지게발이 보여. 찍은 게 보여. 어, 찍은 것만 풀어줘. 영 점 일 초. 자, 후진기 해놓고 뺄 때는 뒷바퀴 일자예요. 영 점 일 초만 보고 얼른 앞으로. 자, 이상이 없나 보고, 만약 찍었으면은 융통성 있게 풀어줘. 이렇게. 반대로 올려줬지. 그러면 융통성 있게 내려. 자, 쭉 빼. 내리면서 바닥 치면 아웃이야. 자, 빨간 거 지나면서, 자, 기아 중립 넣고 부드럽게 찍어. 사이드 살짝 치우고, 안전벨트 풀고 뒤로 나와.